안녕하세요. 절약왕 리밋입니다. 저희는 절약하는 이십 대 신혼부부이고 일 년에 팔천만 원을 저축하고 있어요. 이번에는 오랜만에 저희의 일주일 브이로그로 돌아왔습니다. 저희는 요즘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이 생겼어요. 그래서 집에 있는 물건들을 조금씩 비워보려고 합니다. 손님용 방에 두려고 이사할 때 가지고 온 매트리스도 깨끗하게 청소한 후 비워냈어요. 이게 제 옷인데요. 저랑 남편의 옷이 함께 있습니다. 오늘 아름다운 가게에 가는 김에 이것도 줄 거예요. 옷을 사지 않은 지도 꽤 되었는데 여전히 옷이 참 많더라고요. 안 입는 옷들은 싹 정리해주고 세탁기 청소도 했습니다. 다 쓰고 남은 치약으로 닦아주고 고무 패킹도 청소한 후에 세탁조 청소를 위해서 치약 넣고 통세척도 해줬어요. 제 옷장을 보셨으니 아시겠지만 옷이 엄청 많잖아요. 그런데 왜 이렇게 매일매일 입을 건 없다고 느껴지는지 몰라요. 이렇게 옷장을 비워낼 때마다 입지는 않으면서 공간 차지를 하고 있는 것이 참 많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요즘에는 확실히 날씨가 쌀쌀해져서 괜히 가을 옷을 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어요. 하지만 지금 가지고 있는 옷들로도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요즘에는 이것저것 매칭해서 입어보고 있습니다. 돈도 아끼고 환경도 보호할 수 있으니까 일석이조예요. 오늘 점심은 김밥이에요. 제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수고스러운 음식 중 하나가 김밥이거든요. 어릴 때는 부모님께서 툭딱툭딱 말아주시고 김밥집에 가서도 이모님들이 너무 쉽게 만드니까 김밥이 쉬운 줄만 알았는데 이게 생각보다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속에 들어가는 재료들도 하나하나 준비해야 하고 한 줄 한 줄 예쁘게 말아주고 자르는 데에 정성이 가득 들어가는 음식이었어요. 그래서 늘 김밥을 만들어 먹을 때마다 남편에게 고마운 마음을 가득 느끼고 있습니다. 오늘은 남편이 재료를 만들어주면 제가 김밥을 말아보았는데요. 사실 이 나이 먹고 김밥을 말아보는 게 저는 거의 처음이었어요.
제가 잘 못한다고 생각해서 늘 남편에게 부탁했었는데 요즘에는 저도 요리 실력을 늘리려고 노력하는 중이에요. 그런데 김밥 김을 산 지 오래되어서 김이 벌써 눅눅해졌더라고요. 그래서 오랜만에 통째로 김밥 한 줄을 들고 먹었는데 오히려 좋았습니다. 저는 어릴 때 엄마가 싸준 김밥을 하나씩 먹는 것도 좋아했지만 이렇게 통째로 들고 먹는 것도 좋아했거든요. 오랜만에 추억을 회상하면서 정성이 가득 들어간 어묵김밥을 먹었어요. 왕맛이었습니다. 이렇게 여유가 있는 주말에는 평소에 하기 힘든 청소를 해두고 있어요. 여름철에 흰색 옷을 열심히 입었더니 옷이 약간 누렇게 변하기도 하고 얼룩도 조금 생겨서 오늘 해결하려고 합니다. 과탄산소다 하나 있으면 화장실 청소할 때에도 쓰고 빨래할 때에도 사용할 수 있어서 여기저기 쓸모가 많아서 참 좋아요. 대야에 과탄산소다 넣어서 세탁세제 조금 넣어주고 뜨거운 물 부어준 후에 섞어주면 준비 끝입니다. 손빨래 조금 해주고 삼십 분 정도 방치하고 세탁기에 한번 돌려주면 새 것처럼 하얗게 돌아와요.
진짜 이거 판다?
좋아.
이 막상 써보니까 그렇게 큰 게 필요 없는 것 같아.
그래, 우리 집에 좀 많이 크기는 해.
응,
그걸로 크게 영화 보는 맛이 있었는데.
응,
그래, 근데 뭐 꼭 큰 게 필요한가?
응.
그냥 작은 거 있어도 괜찮을 것 같아. 저희가 요즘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이 생겼다고 했잖아요. 절약을 위해 노력하다 보니 자연스럽게 소비가 줄었고, 소비가 줄어들다 보니 그게 미니멀 라이프에 대한 관심으로 이어지게 되었어요. 저는 사 년 전쯤에도 미니멀 라이프랑 제로 웨이스트에 관심이 많았던 적이 있었거든요. 그때 에린남 작가님이 쓰신 집안일이 귀찮아서 미니멀리스트가 되기로 했다 라는 책을 읽었어요. 사 년이 지나고 지금은 좀 시들해졌다가 오랜만에 미니멀 라이프에 관심이 생겨서 이 책을 다시 한번 읽었습니다.
미니멀 라이프에 입문하기 좋은 책이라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읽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오늘 저녁은 제가 간단해서 만들기 좋아하는 샐러드 파스타예요. 차갑게 먹는 파스타라 여름 맛이 생각나는 파스타입니다. 면을 삶아서 식혀둔 뒤에 샐러드 채소 넣고 오리엔탈 드레싱 둘러주고 먹고 싶은 재료들 팬에 익혀서 같이 올려주면 되는데요. 저희 남편도 처음에는 샐러드 파스타라니 조금 의아해했지만 지금은 누구보다 맛있게 잘 먹고 있어요. 저희 남편은 고기를 정말 좋아해요. 그 덕분에 냉동실에는 고기를 항상 쟁여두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후지살을 구매해 보았습니다. 후지살이 단백질 함량이 높아서 생각보다 다이어트에도 괜찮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가격도 다른 부위에 비해서 굉장히 저렴한 편이었어요. 저희 남편이 절약 유튜버로서 이건 꼭 사야 한다며 당장 구매하자고 해서 대용량으로 구매해서 소분해 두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후지살을 활용해서 돼지고기 덮밥을 만들어 보려고 해요. 후지살 먹기 좋게 구워주고 양파도 넣어서 함께 익혀줬어요. 어느 정도 양파가 투명해지면 만들어둔 양념 넣고 달걀물 넣어주면 끝인데요. 양념은 다진 마늘 한 큰술, 알룰로스 두 큰술, 간장 세 큰술, 맛술도 한 큰술, 굴소스 한 큰술 넣어주면 끝입니다. 지금 보니 계량을 대충 한 것 같아요. 미리 데워둔 밥 위에 올려주면 후지살로 만든 돼지고기 덮밥 완성입니다. 정말 간단한데 이렇게 요리하니까 생각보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앞으로도 종종 해먹을 것 같은 돼지고기 덮밥으로 화요일 저녁을 마무리했습니다.
잘게 넣으니까 확실히 좀 부드럽긴 하다. 근데 이제 우리는 익힌
수요일 아침은 새벽 수영을 가는 날이에요. 아침부터 날이 좀 흐렸지만 무사히 새벽 수영도 완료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수영을 배운 지 한 달 정도 되었는데 수영이랑 저랑 잘 맞나 봐요. 자유형을 하나도 못하는 상태에서 수영을 시작했는데 한 달이 지나니까 자유형을 하게 되더라고요. 물속에서 이렇게 헤엄도 치면서 앞으로 나아가고 원하는 곳으로 방향도 바꿀 수 있으니 그게 너무 신기한 요즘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깨끗하게 씻고 나오니까 운동도 하고 마무리도 뽀송하게 할 수 있어서 수영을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오늘의 저녁은 참치마요 유부초밥이에요. 유부초밥 하면 떠오르는 추억이 하나 있는데요. 제가 남편을 만난 지 얼마 안 됐을 때 같이 등산을 하러 간 적이 있어요. 등산처럼 힘든 일을 같이 해봐야 그 사람의 진짜 인성을 알 수 있다면서 저를 등산에 데려갔어요. 사실 저는 등산을 많이 안 해보기도 했고 체력도 좋은 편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걱정 반, 설렘 반을 가지고 등산을 하러 갔습니다. 그런데 그날 점심으로 남편이 유부초밥을 만들어 온 거예요. 심지어 그때 남편은 기숙사에 살고 있었는데도 햇반이랑 참치마요, 볶은 멸치로 유부초밥을 만들어 왔어요. 과일도 챙겨왔고요. 저는 당시에 자취를 하고 있었는데도 도시락을 만들 생각을 전혀 못해서 고마우면서도 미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굉장히 감동을 받았던 순간이라 유부초밥을 만들 때마다 그때의 추억이 새록새록 떠오르는데요. 그래서 저도 정성을 가득 담아서 유부초밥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저희가 절약왕 리밋 채널을 운영한 지도 벌써 일 년 정도 되었어요. 벌써 일 년이 다 되어 간다니 유독 올해에는 시간이 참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절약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요즘 저희는 우리는 앞으로 얼마가 있으면 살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을 자주 하는 것 같아요. 사람마다 살아가는 데 필요한 금액이 많이 다른 것 같더라고요. 가치관에 따라서 누군가는 한 달에 이백만 원이면 충분히 살 수 있다고 하고 또 다른 누군가는 삼백오십만 원 정도는 있어야 충분히 살 수 있다고 하기도 하니까요. 저희도 올해 가계부를 꾸준히 작성하고 다시 돌아보는 시간을 충분히 가지면서 우리는 얼마가 필요한 사람들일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간단하지만 맛있는 냉면과 갈비를 먹으면서 목요일 저녁을 마무리했습니다.
굉장히 피곤하군.
나는 딱 느꼈는데 목요일부터 피곤한 것 같아.
어, 그니까.
목요일 아침부터가 그래?
난 수요일부터 피곤했는데. 수요일, 수요일 갈 때 너무, 너무 뻔했어.
요즘에는 수영을 하러 가면 해 뜨기 전에 저희가 더 먼저 일찍 나오게 되더라고요. 덕분에 예쁜 일출을 보면서 하루를 시작했습니다. 오늘의 저녁은 치킨이에요. 비에이치씨에서 나온 소마치 치킨인데요.
절약 유튜브 영상에서 갑자기 치킨이 나와서 놀라셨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배달 음식은 할인 쿠폰을 받을 때만 먹기로 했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어요. 오늘이 바로 그날입니다. 남편이 할인 쿠폰을 받은 날이에요. 이렇게 빨리 찾아올 줄은 몰랐는데요. 저희는 로켓와우 회원인데 오늘 쿠팡이츠에서 갑자기 만 원 할인 쿠폰을 주더라고요. 원래는 배달비 포함해서 이만 천 원인데 무려 만 원이나 할인을 받아서 만 천 원으로 치킨을 먹었습니다.
어디가? 응?
수영.
재밌지, 수영.
응.
확실히 오빠 살 빠졌어.
빠져.
응?
뭘 빠져.
목표가 뭐야?
오늘 오십 분만 딱 하고 돌아오기.
나는 여유롭게 한 시간 십 분 하기. 그리고 나는 <laughs> 평형 마스터하기.
음.
토요일 아침부터 수영장에 다녀왔어요. 저희가 다니는 수영장은 토요일에 자유수영을 하러 가려면 눈 뜨자마자 다녀와야 하거든요. 그래야 사람이 별로 없어요. 토요일에는 약간의 늦잠을 자고 일어나자마자 수영장에 다녀옵니다. 평일에는 다섯 시 반에 일어나는데 주말에는 조금 더 자서 일곱 시에 일어나고 있어요. 새벽에 수영을 하고 오면 운동을 해서 요리를 할 힘이 참 없어요. 그래서 토요일 점심은 간단하게 비빔면과 고기를 먹었습니다. 저는 수영을 하고 오면 그렇게 입맛이 좋아지더라고요. 아는 맛이라서 더 맛있는 비빔면과 고기, 그리고 어제 먹다 남은 치킨으로 토요일 점심 식사를 즐겼습니다. 맛있게 점심을 먹고 분리수거를 하러 왔어요. 쿠팡에서 장을 보면 택배 박스나 불필요한 포장들이 많이 생겨서 분리수거를 자주 하게 되더라고요. 오후에는 남편과 함께 도서관에 다녀왔어요. 저는 책을 읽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편안해져서 일주일에 두 권 정도는 읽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최근에는 시골살이에 대한 책을 읽었는데 시골에 대한 로망이 생기는 요즘입니다.
어?
오, 쌍란이야.
쌍란이야.
뭔가 기분이 좋다. 진짜? 미쳤다리, 뭐야?
점심을 든든하게 먹어서 그런지 저녁에는 배가 별로 안 고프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챙겨 먹기로 했습니다. 건강에 좋은 달걀 프라이랑 남편이 좋아하는 동그랑땡과 베이컨을 구웠어요.
샐러드와 과일 그리고 빵이 함께 있는 모습을 보니 점심에 먹었으면 나름 브런치 같았을지도 몰라요. 각자 먹고 싶은 대로 음식을 즐기면서 토요일 하루를 마무리했습니다. 앞으로는 절약왕 리밋 채널에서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는 영상들과 함께 저희의 일상이 담긴 식비 브이로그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절약하는 저희 부부의 모습이 담긴 일상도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이고 절약하는 저희 부부의 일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이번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주에도 만나요. 안녕.